시간이 가면 갈수록 분위기가 안 좋아지네요.
내가 잘못 걸려가지고.
자, 던져서 미안하지만
아, 고문이네. 모자, 뭐야! 맛있겠다, 안 돼. 아, 왜 저래? <laughs> 내 잠옷은 입어가지고. 맛있겠다. 아니.
맛있다.
맛있겠다. 것 같아.
아니, 큰 것들이 다 어디서 갖고 없어. 이제 사람 죽이도 못하고 살리도 못하고.
그렇죠. 그런 자신으로 이제 들어갔죠. 네, 없네요.
그봐, 싫은가 봐. 싫은가 봐.
저는 옥순님 선택할 겁니다. 일단은 옥순님한테 제가 마음에 있다는 거를 어제 첫인상 선택하기도 했지만은 지금도 확실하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땐 비워야 하루가 편하다. 생약과 양약성분.
뭐랄까 그 일단 앉아봐. 강원도 화천군 근남면 해발 1269지. 내가 옛날에 있던 회사의 신차개발연구소가 거기 있었지. 버스 없고
엄마표 김치찜 좀 먹을게요.
근데 이게 아까 공범 말씀하셔가지고 생각한 게 범행을 할 때 공범이 있었을 때는 어떤 뭐 범행을 할 때 뭐 도움을 서로 줄 수도 있고, 근데 잘 안 됐을 때 또 이제 밀고 그걸 해서 또 가절 등의 전치 4주의 상해를 입었습니다.
아, 불쌍해. 어떡해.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장면이 굉장히 많아요. 운동을 하거나 몸에 이게 내구성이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저렇게 찼을 때 그 힘에
이거 좀 매운, 제일 매운 거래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냄새는 뭐야? 오, 쉣.
소파가 좋다면 당신도 가속노화 할 수 있습니다. 아이 웰니스랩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의 노화 속도 측정 AI 솔루션과 함께 가속이 아닌 저속노화의
아!
아름다움에 몰랐던 당신의 피부 능력 세포랩 바이오제닉. 외우면서도 한 번쯤은 가보고 싶었어.
응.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속눈썹 해주던 애였는데 어느 날 병원에.
우리 순망이는 이거 좀 작은 망필인데? <laughs> 오래기가 좀 작은 것 같아. 아, 크긴 크네. 더 낫다. 아, 너무 이쁘겠죠? 목욕하고 있자. 진짜 피곤해요. 이게 피곤한데 헬스장까지 가야 돼. 아, 춥고 비는 또 이렇게 와. 나 찜질방 갈까? 아, 헬스장 가야 되는지. 아, 배는 왜 고파. 아, 진짜. 아, 어떡하나. 너무 추워요. 이제 추워서 알아요. 추우면 사람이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것 같아. 일단 헬스장 갈게요. 오늘 또 많이 먹어야 되니까 저녁에. 어쩌지 헬스장.
사이카의 눈앞에 있는 환자를 바로 살리게
아이고 귀여워 죽겠다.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번호 080 857 9
자자.
사람이 그곳에 존재한다 할지라도 제 눈앞에 있는 환자를 살릴 수가 없어요.
잘 때 너무 귀엽잖아.
여러분이 매달 내주시는
잘 때 너무 귀여워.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080 857 995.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 구단이 다 가능성이 있는 거죠?
뭐야? 뭐야?
그냥 제 에이전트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걸로만 알고 있어요.
이제 이런 어머 앉아있는 거 봐. 코는 왜 그래? 양태희, 이모 이뻐?
네.
어, 좋았어요. 언니, 일로 와.
양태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냄새 너무 좋아. 양태! 우와, 맛있겠다. 너 이거 이모 줄까? 이모 기다려봐. 그럼 이거 입으면 줄게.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이거 입자. 이거 입으면 줄게. 옳지. 이거 입으면 먹자.
네.
옳지, 잘했네. 왜 이렇게 잘해?
응, 응, 응.
애기야. 너 바지 입을 거야? 어이구, 잘하네, 이거.
응.
안 돼, 안 돼. 이모랑 같이 이거 봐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이 바지.
빵, 빵. 빵,
어? 빵 줄게. 이거 입으면 줄게.
네.
아유, 잘하네. 똑똑아.
네.
바지 입자.
네.
일어나. 어이구, 잘하네. 이모 안아.
네.
잠깐만 기다려. 서 있어.
네.
이모, 이거 마지막 이거. 이쁜 옷까지 입자.
응, 응.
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이거 마저 입어야지 먹을 수 있잖아.
아,
응? 우와, 옷 다 입었다! 이거 빵 먹자! 아. 오, 미안해요. 빵 먹으세요?
아니, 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커!
아니, 코, 아니야.
어떻게? 아니야?
응.
왜 이거 먹는다며? 이모 먹어?
아니야. 아니?
<laughs> 그러면?
아니.
뭐 어떻게 줘야 돼? 왜? 뭔데? 미안. 그거 부시면 안 됐던 거야?
응.
미안해. 그럼 어떡해?
네.
아, 너 바지는 왜 벗었어? 아이, 안녕. 안녕.
응. 응.
<laughs> 양태희. 오, 아가 나왔다. 공룡, 공룡. 차차. 구급차 차차. 랄랄랄라 타 차차. 차차차. 구급차 차차. 랄랄랄랄라 호. 양태희. 안녕. 인사하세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멋있다.
사랑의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왜 우냐고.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울어, 울어.
우리 아들 장하다고 한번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태야, 맛있게 먹어.
네, 짠해자.
지금 차가졌잖아.
정리 끝났고, 우야. 우야, 이번 주 처음이야?
응?
이번 주 처음이야, 술?
어, 이번 처음이다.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나 평일에 안 먹어.
안 돼.
<laughs>
벌써부터 흘리냐. 빨리 텐션 줄여.
야, 나 텐션 줄여. <laughs> 병현이 놔두지 마.
우리 당했어.
왜?
왜?
소는 양이? 야채들이 많아?
너무 많아, 초록색이.
아니야, 파워가 안 먹는 거야. 파워는 충분하고 안 먹어, 야채들.
먹어. 아니, 소주.
왜 했어?
야, 옷.
어머, 어머.
야, 옷 여기 이미 다 묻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기야, 자기야.
어머, 어머, 어머.
아우.
와.
원래 밥 먹을 때 닦여 벗고 먹는 거야.
빵하라, 빵하라, 빵하라.
<laughs> 아, 어떡해, 이거?
물티슈 그냥 이쪽으로 닦아, 아니,
갔다 와야겠다.
애기가 있어가지고 잘 챙겨주셨는데 애기 닦을 거 아니고요.
닦아봐.
쓰레기 닦을 거예요.
쓰레기라니.
쓰레기.
야, 너무 빡빡 닦지 마. 이따 또 묻을 거야.
우야, 그거를 벗어, 그냥.
풀러서 접어.
그래야겠다.
아, 그래, 접어, 접어.
옷을 벗을까?
그래, 벗어. 왜냐면 또 묻어, 너.
아, 벗으면 부담스러우니까 컬러 보니까 안 되겠어.
<laughs>
뭐라는 거야? 알아, 닦아도 우리 탈라야.
아이,
벗으면 진짜 부담스러울 것 같으니까 그렇게만 해.
알았어.
그래. 그걸로 합의보자.
응.
우야, 여기도 접어봐. 말아, 어.
요즘에 이렇게 하는 게 유행이야?
어, 맞아. 그렇더라. 시계를 바깥에서 비빔밥이 원래 있어?
응.
다이어트 거야?
멍게.
다이어트?
오늘은 아니고 적당히.
아니, 첫 번째 그릇만.
근데 우리가 지금 봐봐. 초록 색깔들이 많아졌잖아.
이거 원래 좋아하는 거예요. 언니 항상 있었어요. 초록 색깔.
관상용, 관상용.
유튜브용, 유튜브용.
응.
어머니. 아니야, 왜 가만히 있냐?
너 안 먹었어?
느낌이지. 아, 뭐야, 너는 왜 있는데?
나가. 좀만 기다려.
이런 공상 안 하지. 케이블 떼?
우리가 많이 줄였나 봐.
오늘은 취하지 않.
여기도 묻은 것 같아.
어머머, 뭐야?
어머, 왜 어쨌든 그냥 벗어, 그거 우리야.
미쳐버려. 안 돼, 벗으면 부담스러워.
벗어.
벗으면 부담스럽다고 벗지 말래.
아니, 안,
포도색을 입고 왔는데 어떻게 벗으라 해.
아니야.
이쁘네, 오이 오늘?
근데 여기 와서 계속 못 쉬고 먹어가지고 나 지금 열이 받아 있는 상태야.
이게 이런 걸 입었어. 왜 하얀 걸.
예쁘게 보이려고.
예뻐.
아, 수고했어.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눈물이 날 엄청 났대.
네가 결혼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엄마는 응.
철의 여인. 왜?
어, 그러니까 말이야.
원하는 대로 해야지, 뭐.
너 어제 술 먹었지?
그렇게 억지로 놀면은 재미도 없다니까?
맞아.
근데 명훈이가 누구보다 데리고 가라고 했고, 우리 문자 아니면 언제 보는데.
언니.
또,
언니, 어? 우리 맨날 자주 보잖아요.
어, 뭘 나중에 우리가 또.
경민아, 어제 누구랑 술 먹었는데?
안 먹어.
근데 왜 술을 못 먹어?
근데 왜 그래?
그러니까 말이야.
너 이유가 너무 불명확해. 탈락.
눈이 어제 술 먹었는데?
됐어. 온 것만으로 다행이야.
야,
사장님, 오셨어요.
맛있어.
감사합니다.
야, 너 MBTI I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언니 여기서 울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알겠어.
나 노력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이거 사회생활 하다 보면 조금 변하잖아.
지금 음식 들어갔잖아.
나 지금 하이야. 건드리지 마. 나 하이 왔어, 지금.
야, 너네는 이런 거 어디서 보냐?
저기 있어.
처음 봤어. 나 분명히 한 바퀴 다 돌아본 거 같거든.
야, 근데 우리 맛있어?
너 아직 모질라다.
내가
크리스마스! 메크 메크! <laughs> 사장님 주문해도 될까요? 저희 꿀토마토 하나랑요. 감자전 하나랑요.
꿀토마토 하나.
감자전, 두부김치, 그리고 생맥 500짜리 하나랑요. 저희를 먹는데요. 그리고 참이슬 2병이요. 오, 좋아. 와, 뭐야. 맛있어 보인다.
2,500이 있어.
나 한 번만 그 주라. 저 찍어보자.
아, 야. 경민 이거 오늘 술 그거야.
아, 오케이. 이거 혼자 다 먹어. 그럼 너 혼자.
왜?
야, 비타 500 맛인데? 어? 냄새가?
2,500
아, 별로야?
이게 오히려 더 폭발적.
옛날에 그 레몬 소주 같은.
레몬 소주.
우리 대학생 같다.
어.
연말 하나 더 하자.
구호 준비.
야, 이거 맛있다.
고대 고대 화이팅.
나 이제 차분하게 얘기하자.
나도 여성스럽게 얘기할 거야.
이거 있잖아. 오빠가 이게 억양이 말 대화함으로써 사람이 차분해지면.
차분하게. 언니 더 낮추고 더 천천히.
뭘? 언니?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이 데시벨을. 그러니까. 그리고 나 진짜
노래는 살짝 좀 더 이렇게 천천히.
차분하게 하자. 이제부터 말 조금 높이면은 그 사람 한 잔씩 더 마시기.
아니 혜진이 집에 들렸다. 아기 상어 뚜루뚜뚜 고래. 아기 상어 아니야?
아, 그래.
아기 상어
되게 크다.
나 그래서 너가 정했나 이랬어. 일부러 나 아기 상어 뚜루. 네.
천천히 먹어. 반만.
아니 요즘 이거 봐.
아.
아, 진짜 안 가고 싶어서 안 갔네. 보고 싶어서 왔네, 지금.
여기 6개. 여기 밑에 있잖아. 6개.
딱 20개만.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먼
너 괜찮아?
누나 없는 것 같은데 혜진이 그만 줘. 혜진이 그만 먹여. 혜진이 그만 먹여.
너는 우리 취하는 거 생각하지 말고 주면 돼.
야.
나 취하고 싶어.
아.
나 취했어.
저 마이크 저기 잡아.
Oh my 줄이야. 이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 제일 큰 게 이거라고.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말 왜 빌려가면서.
야, 우리 이태 언제 가?
다음에 가자. 어? 나 어때요 형?
다음에?
괜찮아요?
이런 나 괜찮아?
나 집에 가도 돼.
아니. 팔을 먹었어.
아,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응, 맞아. 그래서 나는
이게 우리 애기들이 있어서 얘기하는 건데
달링들?
나는 진짜 너네한테 얘기 못하는 거 있잖아. 난 정민한테 다 얘기했다고 봐.
근데
예전에지. 예전.
어.
근데 이게 정말.
근데 그게 정민이를 어.
있잖아. 너도 이용씨 일하면서 돈 진짜 힘들게 벌 때.
나 없어, 돈 없어.
근데 그냥 걔가
아, 내줬어.
욕하지 마세요.
과거야. 잊어.
우리가 옆에서.
아, 드셔보세요 누나.
와, 이거 뭐야? 먹어도 돼?
짜장밥. 좀 매워요.
맞지? 이거 안 퍼진다고. 안 영빈아 이거 안 퍼져. 조심해, 다쳐.
그리고 돌아와서 잠은
이건 마라탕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먹어봤습니다.
사실 이게 되게 그냥 이 여자는 정신적으로 막 무너졌어요. 그리고 피카소 앞에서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 정상인으로서 견딜 수가 없고 그림 그 절망에 빠지고 고통스러워하고 눈물 짓는 여인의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그 장면을 포착하려고 드라마를 계속 정서적으로 하고
밥. 21살한테 뭐 미쳤나봐.
점점 심해져 나한테.
얼굴만 예쁜 게 아니고 외생이었어요. 거의 뭐 여왕처럼
해야지 21살.
그리고 진로와 만난 지 3년쯤 됐을 때 피카소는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즉석 떡볶이. 닭발.
우리 할매 부럽겠네. 혹시 민호를 찾게 되면
맛이 있잖아요.
민호는 왜 꺼냈냐? 그 사망 원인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묵은지 참치김밥.
추정하지만 직접적인 사인은 교통사고 같습니다.
교통사고라.
생애주기에 딱 맞춘 과학적 설계.
아닌데. 박민호.
국물 닭발 내가 한번 해볼까?
엄마가?
응.